항암치료 정말 힘드셨죠? 체력과 면역력을 빠르게 되찾아줄 회복 푸드 4가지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항암치료 중에는 체중과 근육이 쉽게 줄어듭니다. 소화가 편하면서도 영양이 농축된 음식 섭취가 핵심이에요. 첫 번째, 천연 에너지바 바나나입니다. 풍부한 칼륨이 전해질 균형을 잡아주고 손상된 조직 회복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. 바나나 속 루테올 같은 활성 물질은 건강한 콜레스테롤 유지와 세포 보호에도 기여합니다. 간편하게 챙겨 드세요. 두 번째, 작은 보석 견과류입니다. 비타민 E와 셀레늄이 가득해 치료 과정에서 지친 세포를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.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소화기 건강에 도움을 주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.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. 세 번째, 완전식품 달걀입니다. 감소한 근육량을 되찾는 데 필요한 양질의 단백질을 쉽고 빠르게 채워줍니다. 특히 노른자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. 하루 두 알만으로도 1일 권장량 상당 부분을 섭취할 수 있죠. 마지막 네 번째, 숲속의 버터 아보카도입니다. 오메가-3 지방산과 같은 좋은 지방이 염증 완화와 영양 흡수를 돕습니다. 바나나, 견과류, 달걀, 아보카도 이 네 가지로 빠르고 건강한 회복을 시작하세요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